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가 준비한 <clears throat> 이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은요, 지금 대북 전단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더 세심하게 국민 여러분들께 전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모든 출처는 <clears throat> 비익되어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번에 대북 전단 사건의 중심에는 대한민국의 군도 아니요, 대한민국의 정보기관도 아니고 더더군다나 미군은 더욱더 아닙니다. 그럼 어딘가? 바로 북을 탈출한 <clears throat> 탈북한 우리 경애하는 조선인민들에 의해서 이 일이 계획이 되었고, 더더군다나 중국과 지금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김정은 괴뢰 집단을 제거하기 위해서 중국에서 모종의 적극적인 활동에 개시를 하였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사진으로 보는 6.25 전시라든가 아니면 측백나무 오일에 관련된 거는요, 저희가 운영하는 홈페이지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아니면 영어로 치시면 www.k-cia.kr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에 들어와 보시면 상세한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clears throat> 뭐 댓글에다가 이런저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저희들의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시면은 상세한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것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나간 9월달 구구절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게 무슨 날입니까? 북공산 괴뢰 집단들이 창립한 날이다. 이런 날입니다. 그럼 10월 10일 대만에선 쌍십절이라는 그날은요, 빨갱이 북한 괴뢰 노동당의 창건일자가 되겠죠. 자, 그때 지금 북의 소위 말하는 축하 전단이 대량으로 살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단이 살포되고 난 3, 4일 후에 뒤늦게 무슨 남조선 괴뢰가 보낸 드론이 뭐 촬영이 되었다는 동, 뭐 나무에 걸린 또 그런 되도 않는 장비를 갖다 보여준다는 동, 열심히들 유작을 했는데요. 이미 평양의 김정일이가 근무하고 있는 집무실 상공이 뚫렸다라는 죄로 인해서 북한 평양 시내 방공망을 책임지고 있는 자들이 벌써 총살당했다는 것을 지금 우리가 입수를 했습니다. 자, 김정은이가 속이 아마 많이 뒤집어진 것 같아요. 왜 그런가 봤더니 그 뿌려진 전단에 정은아, 너는 왜 할아버지 일성이하고 찍은 사진도 한 장 없니? 이런 얘기가 <laughs> 들어갔다 합니다. 물론 표현은 저하고는 좀 달리 했겠죠. 격조 높은 북한식 표현 방법을 썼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지금 대한민국에서 그 전단을 보냈다고 한다면 김정은은 그 당시 9월 9일, 10월 12일에 밤에 뿌려진 모든 삐라를 공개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삐라와 함께 전달된 쌀, 라면, 여성용 생리대 등 증거물을 보라 하는 듯이 공개해야 할 것입니다. 자, 김정은, 우리 정은이, 자, 그동안 인민들의 피를 빨아먹고 살도 포동포동 쪘는데, 자, 쪽 안 팔릴 테니까 한번 그 너네들이 주었다고 하는, 남조선에서 보냈다고 하는 삐라, 너네들이 공개한 그거 무슨 뭐 소득 수준 차이고 이런 헛소리 개소리 하지 말고 그 증거물 한번 공개해보라. 정은아, 어? 내 놈이 그 증거물을 공개할 수 있을 만큼 네가 담력이 크지 않다고 난 생각하는데, 아마 네가 겁도 많고 얼굴이 팔려서 그거 공개 못하겠지. 더더군다나 네 할아버지 김일성이 그놈도 거짓말로 백두혈통이라 그런 거 아니야? 김정일이도 당연히 거짓말의 백두혈통이지. 걔네들이 무슨 백두산 밀령 어디서 태어났니? 어? 니네 김일성이는 엄마 강만석이 뱃속에서 태어난 건 맞는데 그게 지금 어디서 태어난지도 몰라. 그리고 김일성이 애비 김영지가 죽고 나니까 그 애미 강만석이는 중국 짭새한테 공안부에 있는 놈한테 시집을 개가를 해서 애들이 전부 다 개판돼 버린 거 아니야? 성주도 그러고 영주도 그러고 애들이 전부 다 만주벌판에 떠돌아다니는 승냥이 떼들을 거지, 깡패, 마적단이 돼갖고 집구석이 다 망한 거 아니겠어? 그런데 자, 정은아, 너는 네가 알다시피 네가 네 김일성이하고는 네가 피가 안 섞이지 않았니? 섞였냐? 안 섞인 걸로 아는데 솔직하게 좀 얘기해봐. 자, 그렇다면 정은이 네가 이렇게 발작적으로 지금 격노하는 이유를 우리는 다 알고 있단다. 왜? 지금 김정은 독재 권력 체계를 무너뜨리고 자빠뜨리기 위해서 소위 말하는 반 김정은 혁명 세력들이 지금 조직이 된 거 아니야. 그러면 니네가 말하는 대로 만약에 그게 우리가 드론에 날려보냈고 드론에서 뭉치로 떨어졌다면 너네들처럼 바로 수거해서 소문이 나지 않을 수도 있겠지. 그런데 몇 킬로미터 높은 상공에서 그 대북 전단 뭉치가 터지고 그것이 하늘에서부터 눈가루 날리듯이 그렇게 날려 상공에서 뿌려졌어. 그러니까 북한의 인민들이, 북한 주민들이 어떻게 할까니? 바로 무슨 복권이라도 줍는 듯한 그런 복권 줍기 쟁탈전을 벌였던 거 아니겠니? 자, 그러니까 네가 아무리 악마의 자손이고 사람의 탈을 뒤집어 쓴 악마이긴 하지만 그 배고파서 그 먹이를 보고 달려드는 인민을 내깐 놈이 아무리 국가에서 대장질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너네가 자신이 없지? 응? 오케이, 오케이. 네가 평양 괴뢰 방송을 통해서 공개할 수가 있겠니? 그러니까 너희들은 지금 자작극을 벌이고 있는 거 아니겠니? 무슨 남조선 군부가 괴뢰 역작패당 군부가 드론을 보냈고, 근데 그 보따리 하나가 20kg가 넘어가는데 그 어떻게 니네 나라 만드는 드론은 그렇게 힘이 좋았니? 어떻게 남조선에서 만드는 드론이 니들보다 더 좋은가? 어떻게 그렇게 무거운 물체를 들고 달고 그리고 평양까지 날아갈 수가 있겠니? 더더군다나 드론이라면 GPS로 활용해야 않겠어? 자, 그러니까 GPS로 우리가 군사 목적으로 쓰고 있는 건 있지만 그거 갔다가 어떻게 돌아오겠니? 돌아올 수가 없지. 자, 그러니까 평양 방공망이 뚫려서 이번에 좀 겁 좀 먹었지? 자, 그럼 앞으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공격하는 것처럼 대한민국에서 드론에다가 뭐라도 실어서 내 놈이 산책하고 있을 때 머리에 떨궈뜨리면 너도 야와르 신와르처럼 응? 어떻게 뭐 멀리 갈 수도 있겠네. 자, 그러면 지금 모처에서 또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21일 새벽이랍니다. 10월 21일. 오늘이 10월 23일이니까 이틀 전이 되겠군요. 월요일 날 밤중에 새벽에 또 평양 남포 일대에 상당히 많은 삐라가 낙하됐다고 그러는데, 자, 이번에도 남조선 역적패당, 남조선 군부에서 그 또 드론을 이용해서 삐라를 보냈다고 또 한번 헛소리 한번 해보면 어떡하니? 중앙방송, 평양방송, 노동신문 뭐 이런 기타 너네들 그 매체 같지도 않은 매체 통해서 또 한번 좀 읊어보지 그러니? 자, 국민 여러분, 지금 현재요, 반김정일 조직이요, 무슨 혁명 무슨 무슨 조직대를 만들어서 현재 지금 북한에 아주 은밀하게 존재를 하고 있다 그럽니다.
자, 그래서 김정은과 그 김정은이를 쫓아다니는 그 일당들이 있죠. 소위 말하는 십상시 그룹들이 북에도 있습니다. 소위 똥별을 달고 있는 왕별 그룹들, 아첨 그룹들인데요. 자, 그와 같은 쥐새끼들, 간신 무리들을 처단할 행동이 지금 북한 내부와 중국 접경 지역에서 은밀하게 현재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현재 대한민국이라는 이 자유민주공화국 내에서도 압력하고 있는 괴뢰 집단에게 부역하고 있는 쓰레기들 역시 이제 불태워져서 이제 없어질, 사라질 날이 몇 시간 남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미국에서는 도널드 트럼프가 다시금 미국 47대 대통령을 당선되는데 지금 카운트다운을 헤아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미국 사회를 좀먹고 미국 사회를 공산주의 사회로, 사회주의 사회로, 전체주의 사회로 몰고 가던 그 악의 무리들에 의해서 죽어가고 있던 자유민주주의가 다시금 회복되고 살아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렇다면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있는 재미 지역에 살고 있는 우리 교포 여러분들, 응당 여러분들이 누구를 선택해야 하는지 바로 아셔야 되겠죠. 바로 vote 도널드 트럼프, 제디 밴스입니다. 만약에 미국에 살고 있는 우리 한국 출신의 교포들이 민주당 쪽에 카말라 해리스 찍거나 그 예하에 있는 뭐 민주당 출신의 상원, 뭐 하원 이런 의원들에 대해서 투표를 한다 했을 때는요, 여러분들의 앞길에 굉장히 힘든 일이 생긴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해외 교포 여러분들은요, 당연히 트럼프를 찍어야 되겠죠. 자, 우리가 이렇게 힘을 모아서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를 하고 한다면 지금 트럼프의 공화당 선거대책위원회라든지 또 그 지지자 그룹으로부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또 대한민국 교민들에 대한 엄청난 지지를 받으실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요, 모 매체에서 10월 21일 또 대북전단이 평양 시내에 떨어졌다고 기사를 내보내고 있는데 아직까지 북의 발작적인 반응이 아직 안 나타나고 있어요. <clears throat> 북 공산 괴뢰 정권 하에서는 현재 총을 쏘고 공포 분위기를 지금 조성을 해서 아주 많은 북의 인민들이 심리적으로 동요를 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현재 김정은이가 느낄 때는요, 무슨 무슨 혁명 조직이 지금 내부적으로 소행을 한 줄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알고 봤더니 내부가 아니라 외부에서 날라오는 거예요. 북서풍을 이용해서 중국 요녕성이나 길림성 등지에서 평양에 몇 시쯤에 어느 높이에서 그 전단이 살포되도록 아마 그렇게 중국 정부의 도움을 받아서 이 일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지금 관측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김정은 입장에서는 실체를 도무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거는 내부적으로 인민들을 들들들 볶고 인민들을 쏴 죽이고 또 군부의 방공망 책임자를 쏴 죽이는 일 외에는 정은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좋죠? 김정은 군. 지금 <clears throat> 북한 괴뢰 집단 내부에 고위급 반혁명 세력들이 있어요. 그들은 뭐냐? 앞으로 김정은을 제거해버리고 북한 사회를 중국처럼 집단 지도 체제로 개혁 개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즉 김일성 족속들에 의한 김일성 왕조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다른 표현으로 말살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을 현재 시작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곳곳에 김일성 족속들이 냄새나게 만들어놓은 돼지우리가 여기저기서 폭파가 되고 그 돼지우리에 있는 돼지는 실종되거나 아니면 멸살, 필멸 한다는 것이 지금 현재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자, 정은아, 너 빨리 빨리 지금 이번에 <clears throat> 한 오늘이 23일이니까 일주일하고 닷새 한 10일 남았는데 그 영어 잘하는 김영철을 좀 보내서 빨리 도날드 삼촌한테 빤스 벗고 가갖고 빌어 이놈아. 제발 좀 살려달라고. 응? 자, 지금 북한 괴뢰 집단의 무능함과 잔인함, 그들의 폭력성은요, 인민 내부를 지금 충분히 동요시키기에 충분합니다. 예? 자, 지금 <clears throat> 떨어지는 삐라만 있는 게 아니라 거기는 여자용 생리대도 있습니다. 그 생리대가 없어서 여자들이 얼마나 지금 불편하게 산다는지 몰라요. 자, 거기에다가 쌀이 갑니다. 라면이 갑니다. 먹을 게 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돈! 미화 1달러짜리 지폐도 갑니다. 자, 지금 이와 같은 북 내부에서 전해지는 내용을 볼 때도 이미 김정은 정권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북에 발견되는 이 풍선은요, 위치가 어디서 올까요? 그 다음에 그 대북전단을 싣고 왔으면 풍선 잔해가 있어야 될 텐데 그놈의 풍선 잔해는 어디가 있는 겁니까? SR-72가 싣고 가서 뿌립니까? 아니면 MQ-9 리퍼가 가갖고 뿌립니까? 도대체 뭐가 날라와서 뿌리는 겁니까? 아마 반김정은 혁명 조직에서는 그 구체적인 내용을 알고 있겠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clears throat> 너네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적국 대한민국에서는 그게 우리가 보낸지 누가 보낸지도 모르고 언론에서 지금 헷갈리고 있어. 심지어 뭐 온갖 공중파 뭐 종편 이런 데서 대한민국에서 보냈는지 어디서 보냈는지 알지도 못하고 지금 기자들이 소설을 쓰고 있다고? 자, 그런데 정은아, 기대해봐. 대북 풍선이 하나만 가갔니? 너 지금 내가 지금 들려오는 얘기가 21일 새벽에 아마 또 많이 떨어졌다 그러던데. 응? 자, 그럼 평양에 뿌려진 그 대북전단이 누가 뿌렸겠니? 바로 너의 왕조 세습 독재 권력을 지독히도 혐오하는 너네 북한 인민들이 계획한 일이고 그들이 착수한 일이야. 에? 그런데 너는 그걸 가지고 무슨 남조선 괴뢰 역적패당 군부에서 보냈다고 헛소리를 하고 자작극을 벌이는데 이제 인민들이 다 알지 않겠니? 야, 지금 21일 날 새벽에도 떨어졌다며. 그러면 그거 떨어진 거 한번 공개해보라. 어? 그 전단에 뭐라고 어떻게 써 있는지 한번 공개해보란 말이야. 아마 거기 돼지, 돼지, 돼지 이러면서 에? 니네 돼지 세습 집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머지않아 돼지가 한 마리 두 마리씩 다 죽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아마 했을 텐데, 그래, 그런 말 들으면 네가 속이 좀 불편하겠디. 응? 속이 뒤집어지겠디. 그런데 야, 근데 말이야, 정은아, 그 <clears throat> 무인기를 조작해갖고 남조선 괴뢰 역작패당이 했다라고 거짓말 하려면 마 있잖니 방법이. 니들이 하지 말고 여기 남조선에 더불어 빨갱이다 있지 않니? 응? 그 더불어 빨갱이당 아이들한테 그 대북전단 좀 못하게 막으라고, 어? 특별한 명령을 갖다 하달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너네들은 그것도 안 하고 뭐가 있니? 지금 박지원이가 그쪽 분야는 전문가고 문재인도 거기가 전문가인데 <clears throat> 가네들이 배에 기름이 껴갖고 이제는 니들 말 그렇게 안 들을 거야. 이미 김대중이 때부터 니네들한테 돈 갖다 준다고 뒤로 빼돌려서 얼마나 돈이 많은데, 어? 수십조 수백조를 갖다 갖고 있을 텐데, 거기다가 <clears throat> 걔네들은 전부 다 김대중이 분신이 아니겠니? 그러면서 동시에 뭐냐? 김정은이한테는 또 행동대원들 아니겠니? 그러니까 박지원이나 문재인한테 날래날래 해결하라고 빨리 독촉 좀 하란 말이야. 어? 지금 니네가 알다시피 더불어 빨갱이당 애들은 니네가 보내는 똥풍선, 오물풍선, 쓰레기풍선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못해. 잭소리도 못해. 어? 근데 야, 평양에 지금 그 전단이 떨어졌다니까. 어? 놀래갖고 말이야. 악다구를 쓰고 이렇게, 어? 아주 신경질적인 반응을 쓰고 있지 않겠니? 왜 그러겠어? 지금 더불어 빨갱이당 애들도 이제는 친환경 무상급식 먹으러 갈 날이 얼마 안 남았거든. 응? 자, 지금 북괴 공산 집단들이 불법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북한 지역에서 이 북괴뢰 집단들을 소멸시키고 멸망시키고자 하는 내부적인 자발적인 활동들이 본격적으로 전개되고 있는데, 자, 지금 반김정은 혁명 조직이 탈북한 탈북자들과 아주 밀접하게 그리고 비밀리에 연결되고 결성이 되어서 지금 김씨왕조, 김일성 족속 처단 활동이 시작됐음을 지금 알리는 거 아니야. 소위 말해서 서막을 빵빠레로 울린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너네들은 계속해서 이것을 무인기가 남쪽 괴뢰 패당이 보내온 거다, 남쪽 군부에서 보내온 거다, 요렇게 조작질을 하고 계속 방송을 하라고. 그리고 너네들이 그런 방송을 하면 할수록 북괴를 탈출해서 중국에 가 있거나 러시아에 가 있는 이 탈북자들 비밀 조직들이 더욱더 현란하고 다양한 삐라를 평양으로 계속해서 선물로 축전을 보내주려고 한다고. 응? 자, 지금 너희들이 김정은이 <clears throat> 체제 내에서 지금 완전히 대혼란이 발생했고, 평양과 사리원에서 피비린내 나는 현상들이 지금 전개되고 있음을 우리는 다 알고 있단다. 자, 앞으로 이 반김정은 혁명 조직은 우크라이나 전쟁터에 파병된 북한 군인들이 총알받이로 돈을 대신해서 나갔다는 것이 이제 알려지기 시작했단다. 이렇게 되면 앞으로 아들을 잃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부모들은 노심초사할 것이고, 앞으로 이 북에서 인민들에 의한 민심이 폭발하여 김정은 독재 체제를 뒤집어 엎으려는 그러한 너희를 말하는 민중혁명, 인민민주주의 혁명이 바로 진보적 민주주의라는 이름을 갖고 아마도 성사될 날이 며칠 안 남은 것 같구나. 자, 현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터에 끌려간 장병 중 50명 가운데 1명 정도 탈출한다는 소문이 확산되고 있는데, 야, 기다려보라. 남조선의 괴뢰 국정원이란 데서 요원들을 파견해갖고 너희들 그 전선에 나가 있는 그 폭풍 군단 애들, 11군단 애들을 많이 많이 남조선으로 또 데려갈 수 있지 않겠니? 그렇게 되면은 기왕에 보내는 거 많이 보내라. 어? 폭풍군단 그 싸그리 한 명도 남기지 말고 11군단 애들 전부 다 전선으로 내보내서 돈도 좀 벌게 하고, 그러고 전부 다 가들을 남조선에 투항해서 자유를 얻고 살아가게 해주라고. 응? 그럼 얼마나 좋겠니? 너네들이 그동안 배불리 먹여주지도 못하고 입혀주지도 못한 애들을 늦게나마 부리아트 공화국의 신분증을 받고 부리아트 공화국 국군들처럼 거기에 군복을 받아서 이렇게 뭐 참전을 한다고 하니까 좋은 거 아니겠니? 그거는 국제사회에서 파병도 아니란다. 파병이라고 하면 너네들 군복을 입고 갔어야지. 근데 이게 파병도 아니야. 그건 용병인가? 용병도 아니야. 이게 뭐야? 잡색군이야? 뭐야? 양아치야? 결국 정은이 네가 곧 죽음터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우리가 매일매일 다시 한번 꼭꼭 찍어서 확인을 하고 있단다. 정은아, 이번에 21일 날 새벽에 떨어진 전단 좀 공개 좀 한번 해보라. 어? 무슨 내용들이 떨어졌는지. 그러면 거기 나오겠네. 김정은이는 김일성의 손주가 아니다. 아빠가 누굴까? 김정일일까? 후지모토 겐지일까? 여기서도 모르겠네. 어? 그러면 엄마도 제일조총련 일본인 여자, 그리고 아빠는 역시 일본인 요리사라고 한다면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야? 오호, 그럼 일본 사람이구나. 그러면 일본 사람들하고 요즘 우리 관계 좋은데 너 그럼 우리 편 해야 되겠네.
그지? 정은아, 깝치지 말고. 그러면 고백을 해라. 우리 아버지도 일본 사람, 우리 엄마도 일본 여자. 그러니까 나도 한국 사람들하고 친할 수 있는 친구입니다. 라고. 네가 꽃 몇 송이 잘라서 들고 통화를 해라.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너도 어쩌면 받아주거나 아니면은 기름 공장에 보내갖고 너 몸뚱아리를 식용유처럼 짜버릴 수도 있을 텐데, 어쨌든 이 자유가 만끽되어 있는, 자유가 얼마든지 향유될 수 있는 대한민국에 와서 살아보고 싶은 생각은 아이들 같니? 정은이? 네가 지금 올해 나이도 몇 살 먹지도 않았는데, 오래 살고, 또 네가 그 좋아하는 거 있잖아. 니네 아버지도 좋아하고 네 할아버지도 좋아하는 거. 그 뭐야? 남의 집 여자 데려다 강간하는 거. 그것도 여기서는 얼마든지 네가 또 할 수 있지 않겠니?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보라. 어? 내가 핏줄로 따져봤을 때 남조선하고도 가까울 텐데, 그거는 생각해보라. 그 지금 북에서 태어났던 아이도 지 아버지 손잡고 내려와가지고 호적을 갖다 바꿔 고쳐갖고 우리 남조선에 아주 고위직까지 가지 않겠니? 네 앞에서 이렇게 딱 차렷하고 서서 그러고 있던 걔 그 생각이 나니? 어? 합죽한 놈, 어? 말소리도 제대로 똑바로 못하는 놈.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동안 우리 대한민국을 향해서 그 아새끼 될 때부터 그 키워갖고서 공작을 해갖고 몇십 년 공작해가지고 고위직까지 해서 다 그냥 시뻘겋게 물들이고 이렇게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도 해봐야지. 그러니까 그거에 네가 지금 쓰여지고 있단 말이야. 어? 네가 뭐로? 네가 거기에 어버이 수령으로 지금 쓰임을 받고 있잖아. 그러니까 비참하게 죽을래? 아니면 행복하게 하루라도 더 살고 싶네? 그러면 네가 얘기를 해라. 어? 그 너의 출생 비밀을 알고 있는 김영철이를 미국에 보내서 미국 가서 뭐 읍소를 하든지, 안 그러면 요저 판문점으로 고저 바로 직접 보내라. 어? 인편에 보내갖고 나 좀 살려주시오라고 해서 보내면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이 너 같은 놈 하나 안 받아주겠어. 받아줄 수 있겠지. 그러니까 정원이는 지금부터 이 삐라, 어? 대북전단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빨리 빨리 마지막을 정리를 해라. 에? 너 지금 생물학적으로 살 날도 며칠 안 남았는데, 어? 야, 지금 말이야, 일봉이 령주, 은주, 막 얘네들 전부 다 네 피부치라고 한다면 걔들도 좀 살려줘야 될 거 아니냐. 어? 그러니까 생각 잘해서 대북전단이 가면 갈수록 너는 괴로울 것이야. 그리고 너 체제는 무너져 내리고. 그래, 다시 한번 21일 새벽에 축전이 많이 떨어졌다고 그러니까 축하하면서 다시 한번 너의 그 활발하고 아주 재기발랄한 논평을 한번 내 기대해 보마. 기다릴게. 한번 왈왈왈 해서 한번 또 지져보기 바란다. 자, 국민 여러분, 오늘은 대북전단이 또 살포됐다는 소식과 함께 지금 공포와 두려움에 미쳐 돌아가는 김정은의 심리 상태를 보면서 정은이한테 보내는 이 공작관 아저씨가 친절하게 살 길을 또 알려줬습니다. 나중에 이거 아무래도 정은이한테는 컨설팅 fee로 한 시간에 제가 방송하는 분량 하나마다 한 2억에서 3억 달러 정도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원이 아니라 달러로. 자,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오늘도 저희들과 함께 동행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